아니 진짜 있네? 돌순이? 관리를 못하겠 당신을 위한 애완동물맹이. 배변 X, 먹이 X, 소리 산책 X. 돌이니까! 슈! 마리모 아냐고요? 아, 마리모 안 돼. 난 존내 이해 안 돼. 마리모 키우는 게 세상에 제일 이해 안 돼. 이거 왜 키우는 거야 이거? 이 미역 뭉치는 것처럼 생겨갖고. 아, 솔직히 돌멩이 키우는 거랑 마리모 키우는 거랑 뭐가 다른 건지 모르겠어. 뭐가 자라요 이거? 키우면은? 아 자라? 아, 근데 막 뭐 꽃이 피고 이런 게 아니잖아. 말 걸고 막 그러더라고. 무슨 동물 키우듯이 키우더라고. 마리모 키우는 사람들이. 마리모 밥 이런 것도 있잖아. 봐봐. 기분 좋은 물이 뜬다고. 봐봐. 이런 쌉소리들을 하니까 기분이 어딨어. 그냥 씨발 물, 물 더러우면 뜨고 뭐 그런 거겠지. 물 깨끗하면 뜨고 물 더러우면 가라앉고 이런 거겠지 뭐. 기분이 어딨어 이 새끼가. 마리모 병에 대고 존나 병신이야 이러면 가라앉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맞잖아. 차라리 돌멩이를 키우세요. 돌멩이를. 있나? 돌멩이 키울 수 있나? 키우는 돌멩이가 있다고? 그것도 존나 이해가 안 되는데요? <laughs> 아니 진짜 있네? 돌순이? 산책을 한다고? 관리를 못하겠 당신을 위한 애완동물맹이. 배변 X, 먹이 X, 소리 산책 X. 돌이니까! 그래 백 번 양보해 키우고 있다 쳐. 이렇게 광고하는 건 너무 노양심 아니냐? <laughs> 돌이니까 당연히. 야 그렇게 따지면 이거 키우는 시계예요. 얘가 밥을 줘야 돼요. 밥을 안 주면 멈춰요. 지금 밥 안 줘갖고 지금 시간 안 맞죠? 멈춘 거예요 지금. 오토매틱이라 돌려줘야 돼요. 태엽 감아줘야지 움직여요. 그리고 애완 약봉지라고요 여러분들. 기분 나쁘면 이렇게 들어가야 돼. 기분 좋으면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거든요. 어이씨 내야 동물학대 이지랄하고 있네 씨발. 씨발. 그런 느낌 아니냐? 아니 돌을 왜 키우냐? 아 근데 신기하다. 이렇게 파는구나. 한번 봐보자. 육 개월 동안 백오십만 개가 팔렸다고? 백오십만? 내가 아직 이십만이 안 됐는데? 미친 거 아니야? 나도 돌이나 팔걸 씨. 난 이상한 거 진짜 많이 키웠어요. 뭐 내가 돌멩이 키운 사람 뭐라 할 처지가 아닌 게 이상한 거 진짜 많이 키웠어. 아, 남들이 안 키워봤던 거 뭐가 있을까? 야생 참새 키워봤어요? 저 일주일 키워봤어요. 학원 가려고 문을 딱 열었는데 우리 집 문 현관문 앞에서 이러고 누워있는 거야. 참새가. 잡아온 것도 아니야. 학원 가야지 이러고 문 딱 열었는데 <laughs> 이러고 있더라고. <laughs> 뭐야? 엄마! 빨래통 있잖아요. 이게 돼 있는 거. 그거 이렇게 엎어놓고 거기 구멍 뚫어가지고 참새 넣어놓고 밥 주고 했어요. 애가 잘 먹더라고. 먹고 한 일주일 지나니까 막 푹푹 날아댕겨. 아우 얘 잘 나네 하고 잠깐 열어줬거든요. 그러더니 훅훅 이러고 나가더니 씨발 창문으로 싹 나가는 거였고, 이 씨발 인사를 하고 가야지. 난 그래서 어린 마음에 애가 박씨라도 물어올 줄 알았거든. 박씨는 개뿔 그냥. 또 뭐 키웠냐? 금붕어도 키워봤어. 금붕어를 왜 키웠냐? 이제 학교 앞에 보면은 여러분들 이런 풀장에 금붕어 몇 마리 이렇게 넣어놓고 초딩들 존내 모여있어요 여기. 와 씨발 야 씨발 저, 저 새끼 저 새끼 저 새끼 내 거야 막 이러면서 여기 이제 파시는 아저씨가 이러고 앉아있어. 그러면은 여기 이제 이런 뜰채가 있거든요. 돈 내고 이거 사가지고 살살 떠내면 주는 거야. 이 재미 때문에 금붕어를 진짜 많이 잡았어요. 많이 잡아와서 뭐 했냐? 엄마가 키웠죠. 우리 엄마 나 때문에 별거 다 키워봤어.
형 반러인간은 키울 생각 없어. 나 화장실 잘 가려 히히읒 칭찬해줘.
화장실도 못 가리고 이렇게 사람 새끼니 그게? 어. 그래서 우리 엄마가 나 때문에 키워봤던 게 존내 많아요. 나 때문에 파브를 뺨쳐.
내가 가져와서 우리 엄마가 키웠던 거 달팽이, 병아리, 참새, 장수풍뎅이, 애벌레부터 성충까지, 사마귀, 뭐 구피.
나 병아리는 닭까지 키워봤어요. 병...
형, 우리 집 근처 약국에 비둘기 들어와서 신기하단 듯이 보고 있었는데 약국 할머니가 갑자기 잡아서 내 팔에 올려둬서 울음.
그걸 또 어떻게 잡으셨대? 아, 너네 그거 아니야? 등산하고 있었는데 도사처럼 생긴 머리 까진 흰색 수염 자란 할아버지께서 되게 근엄하게 이렇게 내려오고 계시는데 옆에 새가 이렇게 앉아있었대. 역시 자연에서 수, 수행하시는 분들은 다르구나. 갑자기 선생님 옆에 앉아있는 새 이름 뭔가요? 어 뭐야 씨발! <laughs> 난 이게 존나 웃겼다고. 어, 하여튼 나는 별거 다 키워봤어요. 옛날에 이렇게 더럽지 않아갖고 도시가 공원 가면은 비 온 다음날 요만한 달팽이들이 있었어. 저는 그거 요만한 달팽이를 키웠습니다. 거짓말 안 치고 요만해. 허언이라고? 우리 엄마한테 물어볼래? 아, 못 믿어? 어, 여보세요?
어, 연락 오는데 왜
엄마 잤어요? 아, 아직 안 잤지? 나 옛날에 달팽이 키웠었잖아요. 그거 엄청 크게 키웠죠. 손바닥보다 컸죠.
손도 그냥
손바닥보다 크지 않았다고? <laughs> 내 어릴 때 손바닥보다.
어, 네 손바닥만 해.
그지 그지? 음, 알았어요. 안녕히 주무세요. 시간이 많이 늦었구나 얘들아. 봐봐, 내 말 맞지? 초등학교 들고 가면 애들이 막 우와 이러면서 놀랐다니까? 이별이 어땠는 줄 알아요?
어휴, 이 밤에 이런 거 물으려고 전화했니?
어, 엄마 아들 일하는데 좀 도와줄 수도 있지. 그거 이별을 어떻게 했는 줄 알아요? 초딩 새끼들이 저는 나쁘다니까? 사 학년 때쯤이었는데 학교에서 자랑하러 가져갔다가 데리고 오는데 어떤 여자애들이 야 저거 봐봐, 저 달팽이 엄청 크다 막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우쭐 <laughs> 우쭐 하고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걔네가 나 신발 갈아 신는 동안 갑자기 육 학년 오빠를 불러와. 그랬더니 육 학년 형이 나한테 와가지고 야 이거 어디서 났냐 이러는 거야. 어 이거 주차장에서 주웠는데. 되게 오래 키웠거든. 거의 몇 년 키웠거든. 일 년 가까이 키웠거든. 일, 이 년 키웠거든. 야 그럼 얘네가 작년에 잃어버린 달팽이래. 씨발 뭔 쌉소리야. 근데 속으로는 개소리하지마 씨발 놈들아 이러는데 형이잖아. 존나 무섭게 생겼단 말이야. 달래. 아 싫어 이랬어. 근데 밥 뺏어가더니 오 분 뒤에 와. 나쁜 애에서 얻은 거니까 죽여버렸대. 근데 씨발 누가 봐도 구라예요. 그게 여자들 주고 왔어. 개 같은 새끼 그거. 집 가서 엄마 엄마 잡고 존나 울었잖아. 달팽이 이름이요? 몰라요. 기억 안 나요. 아 달팽이 이름 있었는데 핑핑이는 아니었어요. 일단은 내가 키웠던 병아리는 삐약이었어요. 노점상에서 그 오백 원 주고 사와갖고 닭까지 키웠는데 저도 그 닭까지 키우고 먹었어요. 당신이 사람이야? <laughs> 당신이 사람이야? 아니 키우고 먹었어요는 좀, 좀 그렇지 않나? 나 뭐 키우는 거 되게 좋아했어. 물론 우리 엄마가 키웠지만.
하나, 둘, 셋!